저격할 때 헤드샷 한 방에 보낼 수 있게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구월 십팔일 십이 시즌의 미드시즌 패치가 되었는데요. 콜라보 이벤트, 열한 명의 영웅 밸런스 패치, 경쟁전 업데이트, 엑스박스 게임 패스 등 많은 패치가 있었는데요. 어떤 내용들이 있었는지 하나하나 꼼꼼히 정리해보도록 할 테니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뿅! 첫 번째 소식, 워크래프트와의 콜라보 이벤트가 시작되었는데요. 우선 구월 십팔일 새벽 한 시 오버워치 유튜브에 공개된 게임 플레이 트레일러 영상부터 같이 보실까요? 오, 뭐야, 시작부터 두메머? 요... 와, 퀄리티 뭔데? 와, 씨. 라인하르트 스킨은 진짜 잘 나왔다.
The Dark Lady watches over you.
위도우메이커. 오. 어, 뭔가 새로운 모드가 나오나?
Time by itself heals nothing.
뭐야?
We will not be broken.
와. <laughs> 귀여워라. 와. 미쳤다. 뻥. 오버워치 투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At least I have chicken.
이어서 상점이 업데이트되었습니다. 워크래프트 대형 묶음 상품이 육십사 퍼센트 할인해서 오천칠백 코인에 판매하고 있는데요. 다이아몬드 마그니 토르비욘 스킨, 리치왕 라인하르트 스킨, 스랄 제냐타 스킨, 실바나스 위도우메이커 스킨, 두메모 하이라이트 연출, 야, 일어나라 하이라이트 연출, 정조준 하이라이트 연출, 라인하르트 엔피씨 감정표현, 토르비욘 엔피씨 감정표현, 제냐타 엔피씨 감정표현, 위도우메이커 엔피씨 감정표현, 제냐타 승리 포즈, 토르비욘 승리 포즈, 위도우메이커 승리 포즈, 라인하르트 승리 포즈, 엔피씨 무기 장식품, 다이아몬드 마그니 프로필 카드, 리치왕 프로필 카드, 스랄 프로필 카드, 실바나스 프로필 카드, 다이아몬드 마그니 플레이어 아이콘, 리치왕 플레이어 아이콘, 스랄 플레이어 아이콘, 실바나스 플레이어 아이콘,
산의 분노를 느껴보게나.
사내분노 음성대사,
서리하니 굶주렸다.
서리하니 굶주렸다 음성대사,
시간만으로 치유되는 것은 없소.
시간만으로 음성대사,
어둠의 여왕이 지켜보겠다.
어둠의 여왕 음성대사, 다이아몬드 마그니 스프레이, 리치왕 스프레이, 스랄 스프레이, 실바나스 스프레이로 구성되어 있는 모습인데요. 스킨들의 인게임 모습도 살펴보겠습니다. 다이아몬드 마그니 토르비욘입니다. 기본 공격, 보조 공격, 포탑, 과부하, 궁극기입니다. 처음 봤을 땐 별로였는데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요. 다음으로 리치왕 라인하르트입니다. 망치를 휘두를 때 방벽을 들었을 때, 화염강타, 궁극기를 사용할 때의 모습인데요. 인게임에서 망치의 모습이 아닌 서리한의 모습인 것도 너무 좋고, 또 공격할 때 사운드 변화가 있는 것도 너무 좋네요. 다음으로 스랄 제냐타인데요. 기본 공격, 모아쏘기, 와, 조화, 부조화, 궁극기를 사용할 때의 모습인데요. 이 친구도 좀 보면 볼수록 정드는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실바나스 위도우입니다. 기본 공격할 때, 저격할 때, 훅 탈 때, 독을 깔았을 때, 궁극기를 사용할 때의 모습입니다.
아무도 내게서 숨지.
총 쏠 때 소리 변화가 라인하르트보다 더 좋네요.
난.
리치왕 묶음 상품, 실바나스 위도우메이커 묶음 상품, 스랄 제냐타 묶음 상품 따로 구매하면 이천육백 코인이고요. 다이아몬드 마그니 토르비욘 묶음 상품은 따로 구매할 때 이천사백 코인인 모습입니다. 또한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도전과제 이벤트도 있는데요. 도전과제를 완료하면 퀘스트 완료 무기장식품, 퀘스트 완료 기념품, 호드 챔피언 플레이어 칭호, 얼라이언스 챔피언 플레이어 칭호, 스톰윈드 프로필 카드, 오그리마 프로필 카드, 다크문 축제 플레이어 아이콘, 피프 플레이어 아이콘, 작업 완료 스프레이, 일하자 일 스프레이까지 주는 모습입니다. 콜라보 이벤트는 시월 일일까지 진행된다고 하는데요. 구월 이십오일부터 일 주차에는 야수대전과 커뮤니티 제작 모드가, 이 주차에는 이천이십사 년 만우절과 미지의 공포 모드가, 삼 주차에는 미러워치와 숨바꼭질 모드가 나올 예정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 소식, 오버워치 투가 엑스박스 게임 패스에 출시되었습니다. 게임 패스를 처음 가입하면 십사 일 동안 천오백 원에 이용이 가능한데요. 십일월 십이일 이전에 계정을 연결하면 골판지 라인하르트, 거북선 디바, 사이버용 한조, 사복 겐지, 꿀벌 메르시, 성직자 라이프위버까지 총 여섯 개의 스킨을 획득할 수 있다고 하고요. 신화프리즘 삼십 개도 얻으실 수 있다고 합니다. 게임 패스 구독해서 아이템을 얻은 후에 구독을 끊어도 영구적으로 남아있다고 하네요. 구독을 유지하게 되면 지난 세 개 시즌 동안에 출시된 스킨들과 함께 십 퍼센트 경험치 부스트 효과까지 얻게 된다고 합니다. 계정 연결 방법은 배틀넷 계정 연결 페이지로 가신 후 엑스박스 게임 패스 구독을 하시고요. 엑스박스 계정과 본인의 배틀넷 계정을 연동하시면 됩니다. 개꿀 이벤트죠. 세 번째 소식, 미드시즌 밸런스 패치가 되었는데요. 먼저 모든 영웅에게 적용되는 업데이트 사항으로 방어도의 고정 피해 감소 효과가 적중당 십에서 칠로 감소했습니다. 사실상 탱커 너프죠. 또한 탱커의 패시브 밀쳐내기 저항 효과가 사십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로 감소했습니다. 다음으로 영웅 개별 패치 내용입니다. 먼저 디바, 메카의 방어도가 삼백칠십오에서 삼백이십오로 감소했습니다. 메카의 생명력이 이백에서 이백이십오로 증가했습니다. 디바는 좀 치명적인 너프 같네요. 다음으로 오리사, 방어 강화의 이동속도 감소 효과가 이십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로 감소했습니다. 다음으로 로드호그, 숨돌리기의 자원 재생률이 초당 팔에서 십으로 증가했습니다. 다음으로 시그마, 초구체의 충격 피해가 이십오에서 십오로 감소했습니다. 초구체의 폭발 피해가 삼십에서 사십으로 증가했습니다. 더 이상 초구체가 자신에게 피해를 주지 않습니다. 시그마는 꽤 괜찮게 버프가 된 것 같죠. 다음으로 바스티온, 설정 강습의 산탄 범위가 이 점 이에서 이로 감소했습니다. 설정 포격의 궁극기 비용이 십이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궁극기가 더 빨리 찬다는 의미죠. 다음으로 캐서디, 섬광탄의 방해 지속시간이 일 점 이 초에서 영 영 점 구 초로 감소했습니다. 대신 폭발 피해가 사십오에서 칠십오로 증가했습니다. 또한 황야의 무법자 궁극기 비용이 십 퍼센트 감소합니다. 다음으로 한조, 일반 화살이 이제 전반적인 투사체 크기 증가 효과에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쉽게 이야기해 투사체 크기가 작아졌다는 건데요. 이에 더해 최대 충전에 걸리는 시간은 영 점 칠이 초에서 영 점 팔칠 초로 증가했다고 합니다. 대신에 최대 피해는 백이십에서 백이십오로 증가하면서 이백오십의 체력의 영웅들을 헤드샷 한 방에 보낼 수 있게 됐습니다. 괜찮은 패치 같죠? 다음으로 벤처, 패시브의 기술당 얻는 보호막이 사십에서 삼십으로 감소했습니다. 다음으로 모이라, 융화의 초당 피해가 칠십에서 팔십오로 증가했습니다. 개아프겠네요. 다음으로 라이프위버, 가시연사의 탄창 크기가 팔십에서 백으로 증가했습니다. 다음으로 제냐타, 파괴의 구슬 공격력이 사십팔에서 오십으로 증가했습니다. 또한 부조화의 구슬의 대상당 재사용 대기시간이 칠 초에서 육 초로 감소했습니다. 여기까지가 영웅 밸런스 패치 내용이고요. 격돌전장과 플래시포인트 업데이트 사항도 있습니다. 우선 격돌전장은 거점 점령 후 빠르게 부활할 수 있는 기능이 제거되었다고 합니다. 대신 십삼 시즌 이를 대체할 색다른 기능을 구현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또한 공격팀이 마지막 점령 구역에서 각 구역을 확보할 때마다 방어팀의 부활 시간이 이 초씩 줄어든다고 합니다. 플래시포인트의 경우 영웅이 생성 지점을 떠날 때 받는 초기 속도 증폭 효과의 지속시간이 일 초에서 이 초로 증가했다고 합니다. 또한 속도 증폭 효과의 최대 지속시간은 오 초에서 육 초로 증가했다고 하네요. 경쟁전 업데이트 마지막 소식으로 십이 시즌 말이 가까워지면 역할 고정 경쟁전에서 기간 한정 이벤트로 경쟁전 드라이브가 열린다고 합니다. 드라이브를 달성하면 추가 경쟁전 점수와 서명이라는 새로운 보상을 얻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서명은 프로필 카드, 최고의 플레이 하이라이트, 점수판, 영웅 선택 화면 등의 본인의 이름 주변에 표시되는 꾸미기 아이템이라고 합니다. 승리하면 드라이브 점수를 얻고 패배하면 승리할 때 얻는 것보다 적은 양의 드라이브 점수를 잃게 된다고 하는데요. 총 여섯 개의 체크포인트가 있다고 합니다. 순서대로 오백 경쟁전 점수, 서명, 천 경쟁전 점수, 고급 서명, 오백 경쟁전 점수, 정예 서명까지 준다고 하네요. 또한 서명은 등급 초기화 후에 제거된다고 하고요. 여기까지가 구월 십팔일 진행된 업데이트 내용이었는데요. 최근에 나오는 스킨들이나 패치 방향성을 보면 확실히 좋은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여러분들은 이번 패치 어떤 것 같나요? 댓글로 많은 의견 남겨주시면 꼼꼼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엔 더 다양한 소식과 즐거운 컨텐츠로 돌아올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만 부탁드리면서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아, 유바.